예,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론의 아픔, 하나님의 아픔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레위기 8장에 들어가면은 하나님께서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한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성막에 대한 규정을 하시고 많은 준비를 한 다음에 성막을 완공했죠. 그리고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이제 레위 아론의 네 아들과 함께 제사장으로 임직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9장에 들어가면은 이제 번제와 화목제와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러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9장 24절의 말씀에 보면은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단 위에 제물과 기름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높여 엎드렸더라. 그러니까 불이 나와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제사장이 드린 그 제사를 열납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놀라운 영광이 온 회중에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것이 10장에 딱 나온 문제가 시작되죠. 나답과 아비후 아론의 두 아들이 다른 불을 드렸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드리는데 다른 불을 드리니까 하나님이 불이 그들을 태워버리는 그런 심각한 사건이 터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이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clears throat> 지금도 북에서는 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죠. 얼마 전에 그 조선 월간 조선에서 북에는 교회가 없다, 교인들이 없다, 성경책을 가져가면 뭐 다 어디다 버려버리고 온다, 뭐 이런 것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교회가 있다 하면은 그들은 다 죽죠. 내가 교회 다닌다 또는 성경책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숨어서 드리는 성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이번 부활절 퍼레이드 여러분들 CTS 하시는 것 아시죠? CTS에서 부활절 퍼레이드 할 거예요. 아마 CTS에서 한 1시간 50분인가 광화문에서 광화문 광장에서 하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과 해외에 있는, 특별히 또 북녘에 있는 동포들도 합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어떻게 찬양하고 부활하신 예수님 어떻게 전할 것인가 하는 걸 했어요. 작년에 했고 올해 좀 더 크게 확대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많은 150개 교회와 단체가 참여하는 걸 알고 있고 그걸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통이들에도 하나님 말씀, 거대한 성경의 말씀을 갖고 퍼레이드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사건이 지금 아론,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에 타서 죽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릴 때 이 나답과 아비후는 뭐냐면은 다른 불을 댔다. 분명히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배 드릴 때 정확한 규정을 했습니다. 철저하게 규정을 하고 그 규정대로 예배를 진행하도록, 제사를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거기서 조금만 어긋나면은 죽게 됐어요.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고 자기 임의대로 했다는 거예요. 자기 임의대로. 여러분, 오늘 우리 장로교에서 가장 하는 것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말씀이 가는 대로 가고 말씀이 서라면 서겠다. 그 주장 갖고 사는 것이 아닙니까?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신앙생활 해야지, 아니야 이건 내 방식대로 해야지만 돼, 이렇게 한다면 이건 심각한 문제가 생기죠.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작년에 유행된 걸로 가 있는데 그 몸빼를 입고 두 부부 목사님이 뽕짝을 맞춰서 막 거리에서 막 이렇게 춤을 추면서 선글라스 갖고 하는 그런 것을 보셨죠. 예배 그 크리스마스 때라든가 하는 막 교회들이 그거 갖고 유행을 타 갖고 또 이렇게 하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그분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찬양과 오늘 이 레위기에 가장 얘기하는 게 보면 속된 것과 거룩한 것에 얘기하고 있거든요. 오늘 우리들은 거룩한 것은 뭘 얘기하냐면 하늘에 속한 것이고 속된 것은 이 세상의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속된 것은 나쁘고 거룩한 건 좋은 것이냐? 그런 의미가 아니죠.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것은 구별해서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삶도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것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지만 되는 거죠. 이 세상의 모든 것, 세상 것 가운데 똑같이 세상 모습대로 살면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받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백성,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지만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어디든 가든지 우리는 구별된 모습, 하나님이 속한 것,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세상 것은 뭡니까? 세상 것을 우리가 취해서 육으로 이렇게 먹고 마시고 하는 것, 그것까지 구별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것은 구별된 모습, 이 세상 가운데 우리 살되 그리스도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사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자기 방식대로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그래서 모세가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은 오늘 12절의 말씀에 보면 모세가 아론에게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회중의 소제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단계에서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14절에도 보면은 이 화목제 희생 중에 내 음식과 내 자손의 음식을 주신 것이라 하면서 거룩한 곳에서 정결한 곳에서 먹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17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 속죄 희생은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까 너희들이 그것을 먹어야지만 된다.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유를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분명히 그들은 죽은 거 원에는 죽은 행동에 했던 결과는 뭐냐면은 다른 불을 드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왜 그들이 다른 불을 드릴 정도로 했을까 할 때 오늘 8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에게 일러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목사님이 만약에 술에 얼큰에 취해서 여기서 예배를 드린다면은 어떻게 하십니까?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겠죠. 아마 나답과 아비후가 포도주를 먹어서 취한 상태에서 이게 하나님이 불인지 다른 불인지 구별하지 못하고 드렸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그 나답과 아비후는 자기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아서 명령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은 건 분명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자기 죄로 인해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떤 모습으로 나와야지만 됩니까? 정결한 모습. 우리 아까 김영주 장로님께서 기도했을 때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6일 동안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이 세상에 살지만 그러나 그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 지켜주시고 오늘 또 우리가 정결한 마음으로 모든 죄를 씻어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서 감사해서 우리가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준비하고 나와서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생명을 다해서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일주일 삶을 지켜주신 걸 감사하고 이 세상과 세상 속에서 살지 않고 세상 문화 속에 살지 않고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그 삶 가운데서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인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는 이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제사, 그러니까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 앞에 드렸기 때문에 죽은 것으로 인해서 이제는 더 심각한 나머지 두 아들, 이다말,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 두 아들이 잘못하면은 죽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는 오늘 이 남은 제사, 지금 남은 제사를 잘 마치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남은 제사를 잘 마치기 위해서는 모세는 또 당부하고 또 일러줍니다. 예배를 드릴 때, 제사를 드릴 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규정을 말하고 있죠. 바로 오늘 12절에는 이 곡물제사죠. 곡물제사 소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소제는 뭐냐면은 이 곡물제사로서 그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드린 제물은 동물은 태워드리고 나머지 곡식은 제사장이 먹여야지만 된다는 것이죠. 이 제사장이 지금 제사가 뭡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를 드렸는데 어떤 제사를 드렸냐면 번제를 드렸습니다. 동물을 잡아서 드렸는데 문제는 분향단의 향을 드리는 그 과정에서 죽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다가 제사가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 도중에 멈췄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가 완전히 마쳐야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또 축도할 때까지 이 과정을 해야 하는데 도중에 지금 뭡니까? 예배가 어떤 사건에서 끊어진 것이죠. 그러면 그 예배를 완전히 다 완수하려면은 지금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머지 규정대로 잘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곡물제사는 드린 다음에 제사장이 동물제사를 드린 다음에 곡물제사는 제사장이 먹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 화목제가 나오는데 14절의 화목제는 제사장과 그 자녀들, 심지어 딸까지, 아들, 딸 구별 없이 모든 그 제사장 가문이 다 먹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감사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있죠. 그런데 오늘 17절의 속죄제는 좀 특별한 것입니다. 17절의 속죄제는 이 속죄제의 희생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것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속죄제를 드리는데 모세가 이 속죄제를 드린 것을 아론과 그 나머지 두 아들이 먹여야지만 됩니다. 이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런데 속죄제를 먹여야 할 경우와 먹지 않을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이 짐승을 잡아서 피를 그 성소에 갖다 드리면은 그 짐승은 먹을 수 없어요. 그래야 그 짐승을 다 태워서 번제단에 태워서 번제를 드립니다. 그러나 오늘 이 17절에 있는 것은 속죄제를 드리는데 그것을 성소에 피를 드리지 않고 그 제단에서 그냥 뿌렸어요. 그런 경우는 반드시 누가 먹어야 하냐면 제사장이 먹어야지만 됩니다. 이게 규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17절 모세가 그 속죄제를 드린 다음에 16절에 보면 속죄제 염소를 드린 것을 찾은 즉 이미 불살랐다. 불살랐다면 어떤 상황입니까? 예배 규정대로 제사 규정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론, 나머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죽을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가 아주 그 두 아들에게, 조카들에게 노하는 것이죠. 화를 내는 것이죠. 왜 이걸 속죄제를 너희들이 먹여야지만 되는데 먹지 않았느냐는 것이죠. 그런데 이 속죄제는 뭐냐면은 왜 먹어야지만 되냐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 피를 성소에 갖다 뿌리면은 그거 그리고 짐승을 제물을 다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면 하나님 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피를 잡아서 성소에 뿌리지 않고 제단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제사장이 먹어야지만 돼요. 제사장이 먹어야지만 어떤 상황이 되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열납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사장이 이 제물을 먹지 않으면은 어떤 사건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제사를 받지 않으신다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17절의 속죄제는 반드시 염소는 제사장이 제사를 드린 다음에 그것을 제사장이 먹어야지만 돼. 그런데 먹는데 누가 먹어야지만 되면 제사 드린 제사장만 먹어야지만 돼. 다른 제사장 가족이라든가 절대 먹을 수 없습니다. 왜? 이 제사장이 이 제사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졌던 사람들이 죄를 대신 갚은다는 것이죠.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제물을 드린 사람이 죄를 고백하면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 제물을 드린 것을 제사장이 그 제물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그 제물을 드린 사람이 죄가 용서함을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것을 받지 않으, 그걸 하지 않는다면은 이 제물은 그냥 무효가 되는, 그래서 제사 드린 사람이 드린 제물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기 때문에 그 죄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사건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이다말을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을 때 그 엘르아살과 이다말 위에 형이 두 명이 죽었죠. 그럼 셋째, 넷째가 그 제사를, 남은 제사를 계속 드려야지만 되는데 드릴 때 어떻게 됐습니까? 심각한 두려움이 있겠죠. 만약에 형이 그 자리에 즉석에서 죽었는데 우리들도 잘못 드리면은 죽을 수 있겠다 하는 엄청난 두려움이죠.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냥 우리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하고 용서받고 뭐 기쁘고 막 찬양하고 그러지만은 구약시대는 제사를 드리는 게 엄청나게 두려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의 발에는 뭐가 달렸습니까? 방울이 달렸죠. 그래서 방울이 달렸고 끈이 달렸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제사를 드릴 때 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면은 아, 우리 제사장님이 살아있구나. 그런데 소리가 안 난다면 뭡니까? 죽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성소에 들어가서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끈을 발에 있는 끈을 질질 잡아다니면 되는 것이죠. 지금 이 나답과 아비후도 동시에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제사를 드릴 때 레위기 21장에 보면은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제사장은 절대 시체를 만져서는 안 됩니다. 시체를 만지면은 7일 동안 부정하고 그 다음에 만질 경우는 부모 자녀인데 부모 자녀가 죽었을 때 만져도 됩니다. 그러나 7일 동안 부정하고 정결례를 거친 후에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즉사를 해서 죽은 상태예요. 그러면 이건 제사를 중단하는데 다시 제사를 해야지만 되는데 못하면은 어떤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또 아들 시체를 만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조카들 통해서 끄집어내서 장사를 하는데 모세가 당부합니다. 너는 그 머리카락을 자르던가 뭐 울거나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제사를 드리는데 개인적으로 슬픔을 나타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아론의 마음. 자기 두 아들은 분명히 자기가 죽은 것으로 인해서 자기 죄로 죽었기 때문에 인정합니다. 그런데 아론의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떨까요? 여러분, 아버지는 자식이 아무리 잘못해서 사형죄를 졌다 해도 내 자식은 내 자식 아닙니까? 그건 끊을 수 없어요. 내 자식이 어려움 당하면은 그 아픔 때문에 밤새도록 눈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도 결혼했는데 들려오는 소식이 뭐 여러 가지 좋지 않으면은 제일 먼저 뭡니까? 금식을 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뭔가 조금 잘못되고 아프고 어렵고 힘들면은 제일 마음 아픈 것이 부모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론은 지금 예배를, 제사를 계속 진행해야지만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기 아들이 죽어서 자기 죄로 죽었기 때문에 잘됐다, 속만 썩이더니 그런 것이 아니란 것이죠. 가슴 속에는 엄청난 슬픔과 아픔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제사를 마쳐야 하기 때문에 표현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 모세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론이 뭐라고 얘기하면 19절에 이렇게 말하죠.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육을 먹었다면 여호와께서 어찌 선히 여기셨으리요. 이 말씀을 조금 더 쉽게 번역한 게 새번역 성경인데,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슨 염치로 백성들이 바친 속죄 제물을 먹는단 말이요. 내가 그들이 제물을 바친 고기를 먹으면 주께서 정말 좋게 보아주시겠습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아론의 아픔이 뭐냐면은 지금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를 잘못 드려서 문제가 생겼죠. 제사가 중단됐죠. 그런데 이 아버지 입장에서는 내가 저 아이들을 잘 양육하고 제사에 대해서 잘 말씀하고 두렵고 떨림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것 또 하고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그래갖고 정말 한치 오차 없이 하나님 말씀대로 됐으면 제 아들은 죽었지 않았을 텐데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내 아들이 내가 잘못한, 내 아들이 죽은 것도 내가 잘못이구나 하는 것을 지금 마음에 깊이 고뇌하면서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는 이 속죄제물과 번제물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속죄제의 제사 앞에 자신이 아들들이 죄로 인하여서 죄를 지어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죽었지만은 그 속죄제물을 먹는 일은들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죄인인데, 여러분 제가 늘 고민되고 어려운 건 뭐냐면은 제 아내하고 부부싸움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린다면은 이게 쉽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어려워요. 그렇다고 예배 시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 나 예배 못 드린다고 할 수도 없고, 그 고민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들이 삶이 그런 거잖아요. 내가 어떤 죄를 우리 아들이 졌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저 아이들을 잘못했다, 잘못 가르쳤다, 그런 것에 있어서 내 탓이다 할 때가 이게 부모의 마음인 것이죠.
지금 이 아론은 그 나답과 아비후가 분명히 죽은 것은 죄로 인해서 죽은 건 확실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버지의 마음은 내가 잘못 신앙생활, 잘못 예배를, 잘못 제사를 잘 교육하지 못한 나에게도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합니까? 내가 죄인인데, 내가 이 죄인인데 어떻게 제물을 내가 먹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내가 죄인인데 내가 이 제물을 먹어서 백성들이 죄를 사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나답과 아비후는 죄를 져서, 나답과 아비후는 죄를 졌기 때문에 그 죄가 하나님 앞에 받지 않았어요. 무효화됐어요. 그런데 그 제물을 내가 먹음으로써, 내가 죄인, 나도 죄인인데 내가 그 제물을 먹는다고 하나님께서 그걸 받겠느냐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태워드리는 것이 옳지 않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그 말이 맞다, 이렇게 인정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동영상 이 체코에 있었던 실화인데, 여러분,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살리면은 거기 있는 기차에 있는 사람들은 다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사람들은 다 살아났어요. 그런데 기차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살아난 것이 왜 살아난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럼 자기들은 그냥 뭐 옆에 사람들을 얘기하고 생각에 잠기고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들은 살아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왜 산지 모르고 그냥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나 이 세상에서 살 때 여러분들 오늘 특별히 적은 무리가 모였지만은 밖에는 세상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오면서 보면은 뭐 물건들을 싣고 일하러 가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일하러 가려고 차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세상 사람들은 오늘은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그들은 사는 길이 자기가 이것이 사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엄밀히 따져보면은 우리 주 예수께서 죽지 않으셨다면은 우리는 지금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론의 이 마음을 아셨다는 것이죠. 아론의 아픔은 내가 이 제사를 계속 드리지만은 그러나 이 제물을 먹을 수 있는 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론의 아픔을 아시고 뭐합니까? 대신 하나님께서 그 번제를 받으셨다는 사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셨습니다. 아들을 죽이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 때문에 지금 여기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예배와 찬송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죽일 때 그 아픔이 얼마나 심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고난주간이 곧 다가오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고 얼마나 괴로운 고통 가운데 있었으면은 낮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온 세상을 깜깜하게 이렇게 어둠에 했다는 것이죠. 차마 아들이 죽는 모습을 볼 수 없는 그 하나님, 그럼에도 그 아들을 죽여야 하는 그 하나님의 아픔, 그 아픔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배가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이 예배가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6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뭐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형식적인 제사, 뭘 드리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아픔을 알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뭡니까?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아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호세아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극진하신 사랑을 이 예배를 통해서 아론이 그 제사를 통해서 느꼈던 그 아픔과 그 사랑을 깨달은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픔과 그 사랑을 깨닫고 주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과 감사를 드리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극진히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셔서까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은혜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이 사랑을 온 세계에 전하는 귀한 삶을 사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아들을 죽여서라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온 세상에 전파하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여기 모인 성도들 머리 위에, 그리고 성지 순례 중에 있는 우리 목사님 부부 머리 위에, 그리고 저 북녘에서 지금도 그 사랑의 은혜 가운데 감사해서 목숨을 내걸고라도 예배를 드리고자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